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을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 살펴본 내용은 우리 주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어떤 과시나 허세를 부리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죄인으로 하여금 두려움 없이 주님께로 나오도록, 그리고 주님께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순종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마음을 그렇게 묘사한 것을 무엇보다 먼저 발끈 화를 내지 않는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들은 마음을 격동시키는 많은 일들을 참아냅니다. 어떤 사람들은 불똥이 하나 튀기만 해도 금방 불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에게는 불손한 태도를 보이는 것 같다 싶으면 당장 분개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온유하다. 나는 너희의 감사하지 않는 마음과 무례함도 용서할 수 있다. 그리고 너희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와 욕설과 조롱과 적대감과 악의를 용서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는 온유하기 때문이다. 잔인한 죽음을 당하셨을 때마저 저주를 바라거나 복수의 말로 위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지존하신 아드님께서는 그 아버지와 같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십니다. 온유와 겸손은 심령의 오만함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화려한 지위에 헛된 영광들을 추구하신 적이 없으셨고 사람들로부터 명예를 얻으려고 애쓰신 적이 없습니다. 그분 주위에 둘러싼 사람들에게 거만하게 말하거나 뽐내거나 이방인들의 군왕들이 하듯이 그들을 주장하려는 자세를 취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주님은 누구나 가까이 나아가서 뵐 수 있고 마음속의 탄원을 들어주실 준비를 항상 하고 계신 친절한 분이셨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금방 동화되어 불쌍히 여기사 도움의 손길을 내미셨습니다. 그분은 세리들과 죄인들의 친구로 일컬음 받으셨고, 그래서 그분에 대하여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사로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바로 그 점에서 서기관들과 정반대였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 당시의 바리새인을 보았다면 거만의 화신을 본 셈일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그 이름 자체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선택된 존재들이라고 뽐내었고, 옷이나 태도나 대화 속에서 자신은 큰 사람이라고 추켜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할 수만 있으면 죄인과 마주치지 않으려 하였을 것입니다. 거리에서 죄인을 만나면 개같이 여겨 지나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온화하시고 지극히 비열하고 지극히 비천한 사람들과 기꺼이 함께 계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마음이 온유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의 표현은 가식적으로 온유하거나 때로 세상을 속여온 가짜 겸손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외모에서도 온유하고 겸손하셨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주 대단한 행렬 가운데 계실 때에도 나귀 새끼를 타셨지 말을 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타셨느냐가 그 사람의 지위를 가리키던 시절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태도와 품행에서 겸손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담대함으로 발끈하고 화를 내실 수 있었고 위선에 대해 거룩한 의분에 불타는 말씀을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바라실 때에는 매우 온화하셨습니다. 마치 자기 아이를 돌보는 유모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은 태도와 말에 속한 것만이 아닙니다. 마음에 있어서도 그러하셨습니다.
토마스 아 베켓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는 말할 수 없이 겸손하고 겸비한 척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아침 13명의 거지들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오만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에게도 거만을 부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교만한 자들 중에서 가장 교만한 자였습니다. 물론 언뜻 보기에 그는 겸손한 자 중에 가장 겸손한 자처럼 보였지만 말입니다. 굽실거리는 태도로 엄청난 교만을 감춘 이들이 많았습니다. 거만은 감추면서 겸손을 흉내내는 것이지요. 그들의 심령이 제왕적인 태도가 가득하면서도 겉으로는 백성의 친구가 되는 척하고 대단한 선동가처럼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리이신 구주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가난한 자들과 죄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생색낼 만한 일이 전혀 아니라고 여기셨습니다. 그는 이미 그들의 수준에서 그들의 슬픔을 깊이 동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보통 사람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본래 마음이 오만한데 억지로 내려와서 비천한 자들과 마지못해 접촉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죄인들의 친구가 되셨고 기꺼이 궁핍한 자들의 동료가 되셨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진정으로 기뻐하셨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주님의 본성은 성냄과 교만과 정욕과 적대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처럼 예수님의 본성과 정반대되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본문의 의미를 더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자, 또한 여기에 채용된 단어들에 그리스도 편에서 과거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의향이 함축되어 있음을 숙고한다면 우리에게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죄인들아, 내게로 오라. 과거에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나는 온유하여 탄원하면 쉽게 들어줄 것이다. 나는 나를 격동시킨 너희의 모든 악한 일들을 용서하고 기억하지 않고 내 뒤로 던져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
너희를 속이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진심으로 하는 말이다. 왜냐하면 내 마음은 너희를 향하여 인애와 긍휼로 충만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의 많은 짐을 져왔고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것을 질 것이다. 너희의 연약을 감안하고 너희의 허물을 잊을 것이다. 너희가 내게로 오기만 하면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행한 모든 것 때문에 아주 슬퍼해서 너희를 밖으로 던져버리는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오래 참고 불쌍히 여기며 기꺼이 용서하실 뜻을 갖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처럼 범거와 불의와 죄를 간과하십니다. 왜냐하면 긍휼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에 동원된 단어들이 그 이상의 죄들을 참아낼 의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온유하다는 이 말씀은 다음과 같은 의미입니다. 내가 과거를 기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현재 너희의 상태를 참아낼 각오가 되어 있다. 비록 너희가 여전히 나를 화나게 만들지라도 말이다. 비록 너희가 여전히 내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너희가 내게 대접받은 대로 나를 대접하지 않고 내 사랑을 불쾌하게 여길지라도 내 모든 것을 참아낼 것이다. 너희의 장래 성품이 완전해지리라는 희망을 가질 수 없다 할지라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도와 싸워 거룩함에 이르게 할 것이다. 너희의 실패도 참을 것이다. 만일 너희가 내게 오면 70번씩 7번이라도 너희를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아니, 너희가 실수할 때마다 너희를 회복시킬 것이다. 너희가 나를 자주 슬프게 할지라도 그때마다 너희를 용서할 것이다. 내 멍에를 메고 때로 그 멍에를 무겁게 여기는 것 같아도 분을 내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나를 배우나 이치를 깨닫는데 둔하기 이를 데 없음이 드러나도 당황하지 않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과거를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현재와 장래에도 너희를 기꺼이 참을 뜻이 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예수님은 죄인들을 이처럼 거룩하게 받으실 참으로 놀라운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우리 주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십니다. 우리의 감사하지 않는 마음과 무례함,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와 적대감과 우리의 악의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와 현재와 장래의 죄까지도 용서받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용서하여 주시고 용납하여 주시는 온유하고 겸손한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혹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주님은 상거래를 하시되 철저하게 계산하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대접받은 대로 주님을 대접해야 하는, 그 대접을 꼭 받으셔야만 하는 그런 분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말로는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시지만 결코 저희는 가까이 할 수 없는 분, 또 충분히 인정받을 만큼 어떤 영적인 의무들을 행한 사람들만 받아주시고 이뻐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시겠죠. 우리 주님은 거만을 감추고 겸손을 흉내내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리고 우리의 평생에 주의 온유하심과 겸손하심을 바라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그 은혜의 복음을 온전히 경험하는, 깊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줄 우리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또 현재의 죄와 장래의 죄까지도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우리가 굳게 믿고 바라고 의지하는 가운데 날마다 겸비한 심령으로 우리 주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의 복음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